당뇨병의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요? 당뇨병의 원인은 아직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조절할 수 없는 유전적 요인과 조절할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절할 수 없는 위험 요인에는 유전, 과거력, 나이가 있습니다. 당뇨병은 유전의 영향이 큰 질환입니다. 부모 모두 당뇨병인 경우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당뇨병이 발병하고 부모 중 한 분만 당뇨병인 경우 십오 퍼센트 이상 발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형제 자매가 당뇨병인 경우 당뇨병 발병 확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췌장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당뇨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사십오 세 이후에 많이 발병하게 됩니다. 조절할 수 있는 위험 요인은 생활 습관과 다른 질환이나 임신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비만, 과식, 운동 부족, 흡연, 과음, 스트레스와 같은 건강하지 못한 생활 습관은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입니다. 고혈압이나 이상 지질혈증, 인슐린 저항성 질환과 스테로이드, 항정신성 약물 등의 약물을 복용하는 경우, 그리고 임신도 당뇨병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유전적 요인이 있는 사람에게 환경적 요인이 더해질 때 발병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따라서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조절할 수 있는 요인을 파악하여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만약 당뇨병을 이미 진단받으셨다면 위험 요인을 잘 관리하여 합병증 발생을 막거나 늦출 수 있습니다.